여러분 안녕, 기규입니다. 다들 슈퍼럼블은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디지몬 슈퍼럼블의 가이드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이드 영상 시작해볼까요? 우선 전투 시스템입니다. 디지몬 슈퍼럼블의 전투는 턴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턴제라고 해서 서로의 턴을 기다리며 하는 턴제는 아니고 오른쪽 게이지에서 전투의 순서가 오면 바로 진행되는 식의 턴제입니다. 그렇기에 전투를 진행할 때 멍 때리게 된다면 자신의 스킬이나 기본 스킬이 엉뚱한 몬스터에게 들어가게 되어 이길 수 있는 상황에서 질 수도 있게 됩니다. 전투에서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 일시정지 상태로 만들어 스킬 계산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디지몬 슈퍼럼블의 전투는 이게 끝이 아닌 디지몬이 기본 스킬이나 스킬을 사용할 때 체인 스킬이라는 시스템이 발동할 확률이 존재합니다. 이때 체인 스킬은 랜덤으로 한 디지몬의 스킬 키가 화면 중앙 아래쪽에 잠시 나오게 되고 게이지가 다 차기 전에 해당 키를 눌러 입력할 시 해당 스킬이 동시에 나가게 되어 큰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전투의 속도를 높이게 되면 체인 스킬의 게이지 또한 빠르게 차기 때문에 1일 퀘스트나 레벨작을 제외하고 스토리 중 센 NPC 싸움이나 오버플로우, 탐지기 싸움에서는 기본 속도로 진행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오른쪽 하단에 게이지가 하나 있는데 이 게이지는 차지 데이터 게이지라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게이지를 통해서 배틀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도망을 치거나 디지몬을 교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게이지는 보시는 대로 배틀이 진행하는 동안 충전이 되고 게이지가 한 칸이 찼을 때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행동 중 한 가지를 선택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한 가지 행동에 게이지 한 칸을 소비하니 배틀 중 신중하게 자신에게 필요한 행동을 하시면 배틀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겠죠? 배틀 아이템은 시작의 마을에 데이터몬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배틀 아이템의 종류는 4가지로 공격, 방어, HP, SP가 있습니다. 공격과 방어는 사용한 디지몬의 공격력, 방어력을 올려주고 HP는 일정 체력을 회복시켜주며 SP는 일정 SP를 회복시켜줍니다. 혹시나 전투 중 카메라 무빙이 싫으신 분들은 1번 키 옆에 있는 키를 이용해 전투 중 카메라 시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여러 시점으로 볼 수 있으며 제일 마지막 시점에서는 마우스 휠키로 줌아웃을 할 수 있으며 키보드 화살표 키를 이용해 세부 세팅을 할 수 있어 자신이 원하는 카메라 시점으로 전투를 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전투를 하시다 보면 오른쪽 아래 검과 방패 모양을 한 아이콘이 있는데 이 기능은 PVP 시스템을 on off하는 아이콘입니다. 이러한 PVP 기능은 플레이어와 배틀을 할 수 있는 기능 말고도 경험치를 더 주는 버프도 활성화가 됩니다.
레벨업을 하신다면 이 기능을 켜고 레벨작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만 유저와 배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방해를 받기 싫으신 분들은 꺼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투 다음은 디지몬 게임에서 빠질 수 없는 부화입니다. 디지몬 슈퍼럼블의 부화는 바로 성장기를 부화시키는 게 아닌 유년기 디지몬을 먹이를 주거나 장난감으로 놀아주는 식의 육아를 하여 부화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메인 퀘스트를 통해 들어가게 되는 디지아일랜드에서 요람이라는 둥지에 디지타마를 등록을 하고 시간이 지나 부화를 하게 되면 랜덤으로 유년기 디지몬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유년기는 1과 2로 나눠져 있으며 디지타마 또한 유년기 1과 2로 나눠져 있습니다. 알 부화 같은 경우는 타임몬의 시계 바늘을 통해 한 개당 1시간씩 단축시킬 수 있으니 이벤트로 잘 모아두셨다가 급하실 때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이렇게 부화한 유년기 디지몬은 먹이를 통해서 포만지수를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올린 포만지수를 토대로 장난감을 이용해 성장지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 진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 성장지수를 100까지 올려야 하기 때문에 매일 먹이를 먹이고 장난감으로 성장지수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먹이의 수급 방식은 여러가지가 있는데 보편적으로 디지아일랜드에 있는 나무를 흔들어 1시간마다 얻거나 시작의 마을 왼쪽 구석으로 가시면 먹이 및 장난감을 판매하는 NPC 백조몬이 있습니다. 성장지수를 100까지 올리셨다면 다음 진화체로 진화가 가능하며 이때 다음 진화체는 각각의 확률에 따라 결정이 되기 때문에 원하는 디지몬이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이 원하는 디지몬을 얻기 위해서는 많은 디지타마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디지타마 수급이 조금은 어려울 수 있지만 매시간 나무를 흔들어주고 사냥을 하시다 보면 얻게 되니 급하신 분들은 유저분들에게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요람에 있는 유년기 디지몬을 없애고 싶으시다면 먹이를 안 먹여 포만지수를 0으로 만들거나 백조몬이 판매하고 있는 알 수 없는 과일을 먹여서 없앨 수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몬 슈퍼럼블의 스펙업에 관한 정보입니다. 기본적으로 두 가지의 스펙업으로 교정과 포텐셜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먼저 교정은 유년기 육아를 통해서 하는 교정과 제로 유니트라는 아이템을 사용하여 하는 교정이 있습니다. 유년기 육아를 통해 하는 교정은 디지 아일랜드의 요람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람을 열게 되면 여러가지 정보가 나오고 오른쪽에 스탯 도형으로 어떤 스탯이 붙을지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성장지수와 포만지수는 진화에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 패스하고 만족도와 오른쪽 스탯 도형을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족도는 유년기가 진화를 하며 붙을 스탯의 교정, 성공 여부를 정하는 중요한 수치입니다. 당연히 높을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지겠죠.
만족도는 먹이를 먹이면서 점차 오르게 되니 부지런히 먹이를 먹여주시면 100%를 채우고 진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오른쪽 도형은 자신이 먹인 열매의 능력치를 토대로 이 스탯이 붙을 확률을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몇 번 해본 결과 제 운이 좋은 건지 3%짜리 저항이나 수비가 붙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 큰 기대를 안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원하지 않는 스탯이 붙은 경우나 만족도를 채우지 않아 교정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다른 방법인 제로 유니트 아이템을 사용해 교정을 붙이면 됩니다. 교정 NPC는 시작의 마을의 복고몬 뒤에 있는 에렉몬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는데, 이때 할 수 있는 교정은 4가지로 최초, 모두, 실패, 부분이 있습니다. 최초는 교정을 하지 않는 디지몬을 대상으로 하는 교정으로 7개 칸을 확률로 교정을 진행합니다. 모두는 전체 교정 성공 실패 여부에 상관없이 다시 돌리는 것입니다. 실패는 실패한 교정을 다시 돌려 성공을 노리는 것입니다. 부분은 선택한 교정과 그 오른쪽에 있는 교정을 돌리는 교정입니다. 이때 오른쪽 교정이 실패한 교정이라면 그 옆에 있는 교정이 변경이 됩니다. 현재 디지몬 슈퍼럼블 스펙업 중 가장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분 교정이 한 개씩 교정하는 게 아닌 두 개를 교정하다 보니 원하는 스탯이 최대인 4%가 나오는 확률은 엄청 낮을 거라 생각합니다. 교정에 필요한 재료 유니트는 교정 종류에 따라서 다른데, 최초와 모두는 제로 유니트, 실패는 빛나는 제로 유니트, 부분은 부서진 제로 유니트를 사용합니다. 각각의 제로 유니트는 이벤트나 출석, 오버플로우 던전 및 탐지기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슈퍼럼블의 핵심 스펙업이었고, 스탯 중 힘과 지능을 구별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크게 두 가지로 힘과 수비, 지능과 저항으로 나눠지는데, 이때 힘과 수비는 물리, 얼음, 흙, 나무, 강철 속성에 영향을 끼치고, 지능과 저항은 불, 천둥, 바람, 물, 빛, 어둠 속성에 영향을 끼칩니다. 저만의 구분법으로는 손에 잡히는 형태가 있는 것은 힘과 수비이고, 손에 잡히지 않는 형태가 없는 것은 지능과 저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디지몬을 예시로 속성을 살펴보면 메탈 그레이몬의 스킬은 기본 스킬이 물리, 1번 스킬이 강철, 2번 스킬이 천둥입니다. 그렇다면 기본 스킬과 1번 스킬은 물리와 강철이므로 힘을 올림으로써 데미지를 높일 수 있습니다. 2번 스킬은 천둥이므로 지능을 올림으로써 데미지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 스펙업으로는 포텐셜이 있습니다. 이 포텐셜이 아마 비트를 모자르게 만드는 큰 요인이라고 생각이 되는 시스템인데요. 저도 이 포텐셜을 맞춘다고 매번 비트가 부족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디지몬 정보에서 블럭 이모티콘을 눌러 포텐셜을 확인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데요. 우선 정리를 하자면 가운데 16칸은 포텐셜 블럭을 넣는 곳이며, 넣은 포텐셜 블럭에 따라 디지몬의 스탯을 올릴 수 있습니다. 맨 아래 두 가지 종류의 버튼으로 포텐셜 블럭을 생성할 수 있는데, 차이점은 하나만 생성을 하냐 여러 개를 한 번에 생성하냐의 차이일 뿐 가격이나 확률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 재료는 자신이 원하는 포텐셜 블럭을 나오게 하는 부가 아이템을 넣는 곳이며 종류로는 퍼센트 고정, 모양 고정, 스탯 고정 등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포텐셜은 바로 뚫리거나 뚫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진화체마다 다르게 오픈을 하게 됩니다. 성장기는 4개를 기본 지급하고 성장기 때 한 번 더 뚫을 수 있으며 진화체를 올릴수록 하나씩 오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잠긴 포텐셜을 오픈하기 위해서는 포텐셜 조각이 필요한데 이 포텐셜 조각 또한 이전에 말씀드렸던 재료 유니트처럼 수급이 좀처럼 쉬운 편은 아닙니다. 보통 수급하는 곳은 1일 퀘스트나 출석 및 접속시간 이벤트로 수급을 할 수 있으며 오버플로우 던전이나 필드몹 사냥 중 얻는 탐지기를 사용해 클리어하면 얻는 상자에서도 나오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디지몬 자체 스킬을 강화하여 데미지를 높일 수 있는데 진화체별로 스킬을 강화하는 재료가 다르며 보통은 필드몹을 잡아 확률로 수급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필드몹 중 성숙기 디지몬을 잡을 시 성장기 강화 재료도 나오니 당황하지 마세요. 추가로 앞에서 설명드린 스탯과 포텐셜 관련 내용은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일부 변경이 됩니다. 그 이유로는 육성을 하던 디지몬이 진화를 하면서 유년기부터 맞춰왔던 주 스탯, 주 포텐셜이 바뀌는 경우가 생겨나 투자한 음식이나 포텐셜을 돌린 비트, 교정을 돌린 재료 유니트 등 자원을 다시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생겨 이를 보완하고자 초기 단계부터 수정을 한다고 합니다. 변경되는 사항을 요약하자면 모든 데미지는 힘과 지능에서 힘으로 통일을 하며 지능은 다른 능력치를 올려주는 형식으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홈페이지 제작 노트에 잘 설명이 되어 있으며 추후 변경이 됐을 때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작 시스템입니다. 제작 시스템은 어떻게 보면 슈퍼럼블에서 약간의 중요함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벤트로 사용이 되기도 하고 이후 강화 재료를 만드는 데 사용하기도 하며 탐지기를 만드는 데도 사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작 시스템은 바로 다 오픈이 되는 건 아니고 일정 숙련도가 올라가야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의 양이 많아지게 됩니다. 숙련도를 올리는 방법은 제작 리스트 중 글씨 색이 주황색인 제작을 하면 1회당 1씩 오르는 형식입니다. 중간에 막히는 구간도 있을 수 있지만 나중에 편해지시기 위해서는 조금씩 해두시는 편이 좋습니다. 저도 나중에 하려고 했다가 너무 귀찮아서 지금도 천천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파티 시스템입니다. 우선 파티 초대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유저를 클릭하면 상호작용 메뉴 중 파티 초대로 초대를 할 수 있고 채팅에 파티 초대 명령어를 이용해 해당 유저를 초대할 수 있고 파티 인원은 최대 3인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파티에 들어가게 되면 우선 가장 상단에 있는 디지몬이 전투 디지몬으로 전투를 참여하게 됩니다. 이때 파티원이 2명일 경우 파티원 중 배틀 디지몬 한 마리가 추가 참여하게 되는데 이는 파티장의 디지몬이 우선으로 선택됩니다. 파티를 맺은 후 전투를 하게 되면 전투에 들어가기 전 파티원들에게 참여 의사를 묻게 됩니다. 만약 거절을 한다면 참여를 수락한 인원만 전투에 들어가게 됩니다. 전투를 마친 뒤 얻은 보상은 두 가지 습득 방식이 있는데 순차 획득은 파티원 순서대로 한 명씩 모든 보상을 받는 것이고 랜덤 획득은 파티원 중 랜덤으로 한 명에게 모든 보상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 파티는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는 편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알고 있는 디지몬 슈퍼럼블의 정보였습니다. 확실히 부화 부분에 있어서는 시간만 투자하고 물량으로 밀어붙인다면 원하는 진화트리를 완성시킬 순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일부 성숙기나 완전체 등 원하는 진화를 하기 위해서는 10% 확률을 뚫어야 하기에 사실상 거의 기대하기 어려운 게 아쉬울 정도입니다. 이후 추가 컨텐츠에서는 인게임을 통해서도 완전한 디지코어를 수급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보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빠띠!